컴투스 KOREA3X3 프리미어리그 이천이십오 라운드 경기 역시나 오늘도 조현일 해설위원과 함께 하고 있습니다. 현재까지 세 경기가 펼쳐졌는데 세 번째 경기에서 한울건설이 기나긴 연패 끝에서 탈출을 했습니다.
네, 자, 칠 연패 늪에서 탈출했는데, 자, 이제는 이 다음 경기 스코어센터가 연패 늪에서 탈출할 차례거든요.
그렇죠.
첫 번째 경기에서 너무나 아쉽게 졌지만 또 내용은 나쁘지 않았기 때문에 자, 과연 스코어센터도 이제 부진의 늪에서 벗어날 수 있을지 또 지켜볼 일입니다.
네, 이제 네 번째 경기는 한솔레미콘과 스코어센터의 경기인데 한솔레미콘도 사실 단독 선두를 유지하고 있습니다만은 데상트 추격이 만만치가 않습니다.
그렇죠. 어, 사실 뭐 일 위지만 또 이, 삼 위권 팀들의 추격이 워낙 또 거세기 때문에 쉬어갈 틈이 없거든요.
네, 그렇죠.
네, 이제 또 이 스코어센터라는 복병을 상대로 또 얼마나 좋은 경기력을 펼쳐 보일지 기대가 됩니다.
자, 양 팀의 선발 라인업 살펴보겠습니다. 한솔레미콘은 이승준, 이동준, 전태풍, 이현승, 스코어센터는 유경식, 김준성, 유광식, 이경민 선수입니다. 하지만 여기서 변수가 한 가지 발생했죠. 전태풍 선수가 오늘 이제 식중독으로 인해서 경기에 참여를 못하게 됐습니다.
네, 갑작스러운 불참이기 때문에 지금 이미 또 로스터는 제출이 된 상태였고요.
네,
그렇기 때문에 한솔 레미콘은 자, 오늘 두 경기를 세 명에서 치러야 되거든요.
네,
자, 이 부분은 이제 스코어센터에게는 충분히 호재고 또 반대로 한솔 레미콘에게는 자, 이겨내야 될 과제입니다.
네, 그렇습니다. 자, 한솔레미콘의 공격으로 시작했습니다. 아, 빠르게 스틸 만들어낸 유경식. 한 번 더 스틸 이동준.
아, 네. 스틸을 하고 나서는 또 빠른 공격을 하고 싶은 마음이 커지거든요.
네.
네, 서로 실책을 주고받았죠.
자, 한솔레미콘은 이제 오늘 첫 번째 경기를 치르고 있는데 마지막 데상트 범퍼스와의 또 맞대결도 남겨두고 있단 말이에요.
네, 일단 대기 시간이 이제 길었거든요.
네.
네, 초반에 또 얼마나 잘 출발하는지 중요합니다.
인사이드 이동준이 일 득점 만들어냅니다. 외곽에서 유경식 높은 포물선 던졌는데 지금은 림에 한번 맞고 구조물에 맞았네요.
네, 워낙 이제 이 유경식 선수의 슛이 스핀이 많이 걸리거든요.
네.
그렇기 때문에 림 뒤쪽을 맞았을 때 이제 저렇게 멀리 뜁니다.
자, 첫 패스에서 한 번 더 턴오버가 나오는 한솔레미콘입니다.
네. 자, 안일한 턴오버가 초반에 두 개 나왔죠.
네. 자, 한솔레미콘이 오늘 이 첫 번째 경기도 그렇고 마지막 경기도 그렇고 이 세 명의 선수들로 어떤 경기를 펼칠지 궁금한데요. 스텝 백 좋습니다.
아, 좋은데요?
이경민 슛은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네.
리바운드 김준성. 이경민과 이현승의 매치업. 이경민 골밑까지 내려왔어요. 외곽에서 유경식. Shot clock은 리셋됐습니다. 한 번 더 던집니다.
오유.
자, 지금은 리바운드를 잡기 위해 두 명의 선수가 부딪혔는데요. 다행히 모두 일어났습니다.
초반에 양팀 공격이 좀 더딥니다.
네.
네, 실책도 주고받았고, 그리고 일단 스코어센터의 기본적인 공격 패턴은 볼 스크린 이후에 이제 외곽 슈팅인데, 자, 이 성공률이 아직까지 낮아요. 네.
반면에 한솔레미콘은 이렇게 이승준, 이동준 선수의 신장을 활용한 공격을 이어갑니다.
양팀은 지난 맞대결에서도 한솔 레미콘이 철저하게 신장의 우위를 저렇게 살렸거든요.
네.
아, 지금도 신장의 우위를 살리는 척 하다가 결국 킥 아웃 패스 그리고 엑스트라 패스가 들어갔죠.
이현승 이득점. 네. 확실히 상대의 단점을 알고 공략한다라는 느낌을 줄 수가 있겠죠.
네, 그리고 이제 한솔 레미콘 입장에서는 지금 쓸 수 있는 선수가 세 명이기 때문에 자, 초반에 이제 저런 득점 러쉬를 통해서 최대한 빨리 셧다운 만드는 게 목표일 겁니다.
그렇습니다. 자, 유경식 돌파로 일 득점 만들어냅니다.
아, 네네.
스코어 사 대 일.
확실히 파워가 좋은 선수예요.
인사이드에서 이승준 올라갈 때 김준성의 반칙.
그렇죠. 이제 저런 엔트리 패스를 받는 선수와 안쪽에 들어가는 선수를 서로 이승준과 이동준 선수는 역할을 바꿀 수 있죠.
네.
그리고 이제 외곽에서 이제 이현승 선수가 공간을 벌려주면서 안쪽에서 이제 공격을 쉽게 가져갈 수 있도록 돕습니다.
맞습니다. 그러면서 또 골밑을 더블 팀을 갈 수도 없는 게 외곽에서 기다리고 있는 선수가 또 이현승 선수고요.
그렇죠. 네, 이현승 선수를 뭐 버려두는 선수나 팀은 없죠.
네. 자유투 들어가지 않았고 김준성 패스미스 이현승, 이동준 코너에서 점퍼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네.
이 양팀의 형제 맞대결도 눈에 띄네요. 유광식, 유경식 선수가 또 친형제고요. 역시나 잘 알고 계시는 이승준, 이동준 친형제가 함께 뛰고 있습니다.
네. 자, 스코어센터는 역시 유광식 선수 외곽이 좀 터져줘야 되거든요. 네, 슛터치가 뭐 굉장히 좋은 선수고 또 지난 라운드를 통해서 이제 쓰리엑스쓰리 무대에 대한 코트 적응을 이제 마쳤습니다.
네. 지금도 영리하게 돌파하면서 파울을 얻어냈습니다. 확실히 한솔레미콘은 뭐랄까요? 그 경기를 세 명의 선수로 치러야 하다 보니까 경기 초반에 조금은 힘을 좀 빼고 치르는 모습인데요.
그렇죠. 그러니까 빠르게 이제 득점을 올리는 것도 중요한데 그만큼 또 이제 첫 번째 경기고 또 두 번째 경기까지 이제 생각을 해야 되는 상황이거든요.
네.
그러니까 이게 사실 벤치 멤버 한 명을 가동할 수 있는 것과 또 아닌 것의 차이는 상당히 큽니다.
맞습니다. 이승준이 외곽을 던집니다. 들어가지 않았고요. 쳐내볼 이현승 올라갈 때 반칙 얻어냅니다. 슈팅 파울을 얻어낸 이현승 자유투 두 개를 얻었습니다.
자, 유광식 선수는 이제 그냥 서 있었다는 건데, 자, 결국에는 이제 슈터들이 슛을 쏘고 내려오는 착지 지점은 이제 확보를 해줘야 되거든요.
네.
이제 저 이제 언더컷을 침범하게 되면 어, 슈팅 파울이 불립니다.
자유투 일 구 들어갔고요.
네. 이 점.
자, 지금은 네, 이 점 라인 밖에서 반칙이 불렸죠.
그렇죠. 지금 선수들 다 헷갈렸어요.
동시에 지금 리바운드 참여를 하려고 했던 선수들인데 이 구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네.
김준성의 리바운드. 자, 이승준의 스틸이 나오네요.
실책이 지금 너무 많은 스코어 센터예요.
네. 비었습니다. 이동준. 리바운드 이승준이 잡아서 다시 이동준. 외곽 봅니다. 이현승 올라가요. 이현승.
어우.
자, 하지만 이런 부분이죠.
아.
계속해서 골밑을 그야말로 초토화시키고 있습니다.
그렇죠. 이승준 선수가 무서울 때는 외곽에 나오는 것보다는 저렇게 인사이드에서 꾸준히 할 때거든요. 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이현승이나 이동준 선수가 외곽에서 또 손쉽게 슛을 쏠 수 있고요.
맞습니다. 네.
자, 반대로 스코어 센터는 역시나 이제 신장의 열세가 자, 매번 이 한솔 레미콘을 만날 때마다 드러납니다.
그렇습니다. 자유투까지 성공시켰습니다. 점수는 칠 대 이, 다섯 점 차. 이경민 그대로 던져요. 이경민. 짧았고요. 쳐낸 볼.
오우!
자, 어우, 자, 지금은 볼을 살려내는 과정에서 충돌이 있었습니다.
아, 항상 이 부상을 조심해야 돼요. 자, 슈팅을 쏘는 지금 오른쪽 손목을 잡고 있거든요.
네.
네. 오늘 이경민 선수는 이래저래 좀, 어, 여기서 좀 강하게 부딪혔네요.
자, 오늘 여러 차례 이경민 선수가 직전 경기에서도 얼굴을 좀 가격당하기도 했고요.
그렇죠.
어느 곳 하나 성한 데가 없습니다. 자, 공격권은 스코어 센터로 연결이 되겠습니다. 유경식 빠른 돌파, 이승준 앞에 두고 왼손으로 올려놓습니다.
아, 엄청납니다.
이동준 잡자마자 외곽 들어가지 않았고요. 리바운드 유광식.
공중에서 부딪혔는데도 저런 이 균형을 잃지 않았어요.
네, 심지어 그 수비하던 선수가 이승준 선수대 말이죠. 자, 테크니컬 파울이 주어집니다.
음, 지금은 그 전 상황이었던 것 같아요.
네,
네, 슈팅을 김준성 선수가 쐈을 때 지금 이동준 선수가 지금 팔꿈치를 썼다는 거거든요.
네. 아, 정정을 해드리면 테크니컬 파울이 아니라 유파울이 선언되네요.
네.
그 전에 일단 유경식 선수의 득점 장면인데 이승준 선수와 부딪히고 내려오면서 또 왼손으로 해서 득점을 만들어냅니다.
아,
정말 대단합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부딪혀놓고 왼손이기 때문에 난이도가 더 어려운 거고요.
네. 그런데 저희가 이제 쓰리 엑스 쓰리에서 유경식 선수를 지켜보면은 오히려 그 왼손 돌파를 또 즐기고 있고요.
그렇죠. 네, 수비를 달고 이제 부딪혀놓고 이제 팔을 쭉 뻗어서 마무리하는 장면이 많이 나오죠.
네. 자, 유파울에 의한 자유투 두 개가 주어지겠습니다. 하지만 일 구 들어가지 않았고요.
자, 지금은 일단은 우리 심판이 또 이제 그 관계자석에 얘기하는 거는 사실 이 쓰리엑스쓰리가 감독이 있어도 현장에서 지시를 할 수가 없잖아요.
그렇죠. 네.
그런 관점에서 외부에서 이제 어떤 얘기를 하는 부분에 대한 경고를 하는 모습이었고요. 외곽 이현승 비었습니다. 쳐낸 볼 이동준이 왼손 마무리.
아, 자, 완전 이동준 선수는 지금 뭐 가자미가 돼서 꾸준히 일만 하네요.
그렇습니다. 아, 유광식 이득점.
아, 그렇죠. 유광식 선수의 슛 기회를 많이 봐줄 필요가 있거든요. 네, 이경민 선수가 지금 이 손목을 또 다친 상황이기 때문에 네.
수비하던 스코어센터의 반칙이 불렸습니다.
자, 직접적으로 지금 볼이 있는 상황에서 파울보다는 없는 상황에서 반칙이 더 많은데, 자, 스코어센터는 지금 팀 파울 관리를 좀 해줘야겠네요.
네, 그렇습니다. 어느덧 팀 반칙 여섯 개를 기록하고 있는 스코어센터인데요.
아,
이번엔 이동준 선수의 오펜스 파울이 불렸습니다.
감고 갔다는 거죠.
네.
네,
이럴 때 한솔레미콘이 분위기를 바꿀 수 있는 방법은 선수 교체는 불가하고요. 오늘 경, 오늘 라운드에서는
그렇죠.
그나마 할 수 있는 거는 한 번 있는 작전 타임뿐이 없겠습니다.
맞습니다.
아, 스핀 무브 왼손으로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이현승 이번에 돌파하는데요. 골밑 이승준이 기다립니다.
아, 영리합니다.
네.
네.
외곽 유경식 비었습니다. 리바운드 김준성.
아, 못 올라가네요.
자, 바로 안 올라가네요.
네.
한 번 더 던지나요? 유경식 이득점.
네. 자, 이런 세컨 기회 득점이 많이 나와야죠.
네.
네, 공격 리바운드가 공격 리바운드로 끝나면 안 됩니다.
외곽 어렵게 빼줄 때,
지금 한솔레미콘은 타임아웃, 그리고 스코어센터는 지금 비디오 판독을 요청했거든요.
자, 네.
네, 유광식 선수가 지금 확실히 있었던 것 같아요.
일단은 비디오 판독을 요청하는 스코어센터고요. 한솔 레미콘은 역시 세 명에서 뛰는 점이 좀 많이 부담이 될 것 같아요.
오, 큰 변수죠.
네.
네. 반대로 스코어센터는 어느 정도만 지금 버텨준다면 경기 중반으로 갈수록 유리한 쪽은 본인들이라는 걸 지금 알기 때문에 지금까지 가지고 가고 있는 경기 운영은 뭐 나쁘지 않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하지만 분명 한솔 레미콘 선수들은 이 마지막 경기, 여섯 번째 경기까지 또 생각을 하고 있을 거고요.
갑자기 이동준 선수는 이제 래퍼로 변신을 했네요. 네.
네.
<laughs>
한솔레미콘의 공격 높게 띄워줬습니다. 이동준, 이경민과 매치업인데 역시 높이의 우위를 살립니다.
아, 네. 그리고 골 밑에서 이제 인내심이 항상 좋은 선수예요.
네. 아, 김준성!
아, 네, 다 뚫었는데 이번에도 마무리가 안 됐어요.
하지만 마무리가 아쉽습니다. 이현승 외곽은 들어가지 않았고요. 이동준이 다시 이현승에게 연결합니다. 이현승 이득점!
야, 네네. 두 번 실수하지 않네요.
네. 경기 지연으로 일 차 경고를 받는 이승준 선수고요.
지금 이승준 선수가 골 밑에서 리바운드, 공격 리바운드를 지금 뭐 엄청나게 잡아주고 있어요.
네. 유경식 어렵게 살려보려 했습니다만 그대로 라인을 넘어섭니다. 다시 점수가 다섯 점 차까지 벌어지네요.
그리고 지금 한솔레미콘은 세 명을 쓸 수 있기 때문에 오늘 게임 플랜은 이승준 선수가 외곽에서 플레이하기보다는 철저하게 지금 screener 혹은 리바운더로서만 지금 뛰고 있어요.
맞습니다. 지금도 이제 이승준 선수가 그런 모습인데요.
네.
이현승 스크린 받고 올라갑니다. 이득점!
아, 좋습니다.
이현승!
네, 이승준 선수가 지금 안쪽에서 자리를 잡고 있고 이동준 선수가 볼 screener로 나섰죠.
네. 아, 김준성!
네.
이승준을 앞에 두고 이득점을 만들어냈습니다.
그렇죠. 김준성 선수가 저렇게 공격적으로 나설 필요가 있어요.
네. 사실 스코어센터의 유일한 빅 맨이잖아요.
그럼요. 그리고 이제 외곽 슛이 그래도 되는 선수기 때문에 김준성 선수가 얼마나 적극적으로 나서느냐에 따라서 이승준 선수의 힘을 뺄 수가 있습니다.
네. 맞습니다. 하지만 수비하던 스코어센터의 반칙이 나왔고요. 이렇게 되면은 스코어센터는 팀 반칙에 들어섭니다. 자, 두 개가 주어지겠습니다. 확실히 이승준 선수가 오늘은 골 밑에서의 역할에 집중하는 모습이고요. 그리고 또 그 리바운드 싸움을 계속 벌이는 스코어센터 입장에서는 리바운드를 뺏겼을 때 이현승 선수가 외곽에서 또 찬스가 쉽게 나는 모습인데요.
그렇죠. 네. 그러니까 공격 리바운드는 뭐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외곽 수비를 깨는 가장 좋은 약입니다.
네, 어, 유광식.
네. 유광 선수는 확실히 지난 라운드에 비해서는 훨씬 이 쓰리엑스쓰리 코트에 적응을 한 것 같아요.
맞습니다.
슈터치는 뭐 워낙 좋은 선수고, 그리고 이제 이 힘이 좀 파워가 좀 약하긴 합니다만 뭐 아직까지는 큰 약점으로 드러나지 않고 있죠.
그렇습니다. 이동준 미들레인지 점퍼 들어가지 않았고 리바운드 김준성. 자, 쉽게 또 볼을 빼앗겼고요.
네.
오픈 기회 이현승. 다시 이현승에게 흘러갔습니다. 이번엔 돌파합니다. 이현승 오른손으로 올려놓습니다.
아, 그러니까 이것도 결국 세컨 기회 득점이거든요.
네. 와, 유광식 따돌렸어요. 유광식. 오, 득점!
오!
인정 반칙.
아, 참 슛터치 좋은 선수입니다.
한번 터지기 시작하니까 유광식 선수도 슛 감을 되찾는 모습인데요.
이번 경기에서 유광식 선수 이 득점을 세 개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오픈 기회만 나면 뭐 언제든지 이제 이런 이 점 소나기를 꽂을 수 있는 선수예요.
네.
네.
자유투 일 구 성공.
자, 이거 넣게 되면 이제 one possession 게임이거든요.
네.
네, 스코어 센터도 충분히 해볼만 합니다.
그렇습니다.
네.
중요한 자유투 이 구 역시 성공합니다.
네. 아우, 한 번에 지금 사 점 넣었어요.
넉점 플레이를 만들어냈네요. 자, 이승준과 유경식. 그러나 유경식이 또 밀리진 않는데 역시 노련합니다.
아,
이승준
확실히 뭐 post up은 상당히 세련돼 있죠.
외곽을 봤습니다.
아, 좋은 패스.
와이드 오픈 유경식.
아, 기네요.
자, 중요할 때 터지지 않네요.
네.
이현승은 어떨까요? 이현승. 하지만 공격 리바운드는 계속해서 이승준 선수 손에 들어갑니다. 자, 그리고 수비할 때 스코어 센터의 반칙이 한 번 더 불리네요. 불리네요.
스코어 센터 선수들이 보통 이제 격앙된 반응을 잘 안 보이는데, 네, 지금 콜에 대해서는 굉장히 아쉬움을 드러냈죠.
네, 맞습니다. 특히나 또 십팔 대 십오 석점 차인 상황에서 팀 반칙이었기 때문에 아, 하지만 이현승 선수 자유투 일 구는 놓쳤고요. 자유투 이 구 어, 들어갔다 나왔습니다.
어우, 안 들어갔어요.
자, 이렇게 되면 스코어 센터도 계속해서 기회는 있습니다. 점수 석점 차. 외곽에서 이경민 그대로 던져요. 이경민 빠져나가네요.
아, 네.
자, 스코어 센터가 작전 타임을 요청했습니다.
포기할 수 없는 단계죠. 네, 한솔레미콘은 지금 계속 세 명으로 뛰어야 되고, 팀 파울도 어차피 지금 스코어 센터가 얻게 되면 자유투 두 개거든요.
네. 네.
네, 유광식 선수 감이 좋기 때문에 자, 이번 타임아웃을 통해서 과연 첫 번째 공격을 누구에게 어떤 식으로 맡길지 기대가 됩니다.
네, 우리 그 아프리카 티비를 통해서 한 분께서 이제 질문을 해주셨는데 유독 우리나라에서 이제 자유투 백보드로 맞춰서 넣는 경우가 있잖아요.
그렇죠.
이게 확률이 과학적으로 높다고 할 수가 있을까요?
오히려 낫다고 하더라고요. 네, 왜냐하면 백보드 강도도 맞춰야 되고 방향도 맞춰야 되기 때문에 정말 확실한 슛에 대한 자신감이 없으면 이제 백보드를 던지는 게 더 어렵다고 이야기를 하는데, 유독 아시아, 특히 한국 선수들이 많이 던지는 건 사실입니다.
아, 그래요? 어, 대표적으로 뭐 과거에 문경은 감독 뱅크슛으로 던졌고요.
그렇죠. 고, 예, 고 김현준 선수도 마찬가지였죠.
네.
네.
자, 말씀드리는 사이 유경식 선수가 골밑 득점 만들어냈고요. 이승준의 오펜스 파울이 불렸습니다.
네. 자, 스코어 센터에게는 이제 기회가 오거든요. 네, 이승준, 이동준 선수가 어쨌든 지금 잘해주고 있지만 또 이 심판 콜에 대해서 분명히 또 민감하게 반응하는 부분이 있어요.
네.
자, 이렇게 일단은 판정이 나왔고 그 후에 다시 일단은 인사를 또 나누는 모습이긴 한데요.
네.
점수는 계속해서 원포지션 게임으로 이어갑니다. 유경식 힘으로 이겨내고 외곽 유광식, 김준성, 유경식이 던져요. 유경식, 어, 이득점 동점입니다.
오!
십팔 대 십팔.
동점이에요. 네.
그리고 수비하던 유광식의 반칙.
자, 여기서 파울이 나왔으면 안 되죠, 사실.
네,
네. 그러니까 이현승 선수가 위협적인 슈터고 드리블러고 또 득점원이긴 합니다만 지금 팀 파울 상황이고 또 자유투 슈터가 물론 그 전에 두 개를 놓치긴 했지만 이현승 선수라는 점에서 이 파울은 좋다고 볼 수가 없어요.
맞습니다. 중요한 자유투입니다. 일 구 성공. 득점을 던지지도 않고 슈팅을 시도하지도 않고 자유투 두 개를 얻은 효과잖아요.
그렇죠. 네. 그리고 어쨌든 열아홉 점은 이 셧아웃을 노릴 수 있는 점수가 되거든요.
네. 하지만 이 구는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어, 네네.
김준성, 유경식 외곽을 받습니다. 유광식, 다시 유경식. 완전히 비었어요.
자, 비었어요.
오른쪽 유광식. 자, 짧네요. 리바운드 이승준이 따냈고요.
아.
자, 지금 이 유광식 선수의 이 슈팅은 아쉽네요.
네. 그렇죠. 유광식 선수 본인도 굉장히 아쉬워하는데, 자, 지금 상황에서 이제 이승준 선수에게 했던 파울은 결국 외곽슛 이 점을 맞으면 끝나기 때문에 바깥으로 가는 패스를 이제 막고자 하는 마음이 컸죠.
네. 네. 이승준 자유투 일 구. 아, 일 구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네. 여전히 스코어센터에게는 기회가 있어요.
네. 하지만 이 자유투 이후에도 공격권은 한솔 레미콘에게 주어집니다.
네, 열 개째 파울을 범했기 때문입니다.
자유투 이 구는 성공. 이십 점 고지에 올라서는 한솔 레미콘. 점수는 이십 대 십팔. 두 점 차입니다만은 한솔 레미콘은 한 점만 성공시켜도 승리를 가져갑니다.
네. 그렇죠. 완벽한 기회가 아니라면 뭐 무리한 두 점은 필요가 없고요.
네, 역시나 인사이드를 자 넣어주지 못했고요. 외곽에 던집니다. 이현승. 리바운드 이동준 골밑.
아,
또 하나의 반칙이 나왔습니다.
아, 이렇게 되면 스코어센터는 패색이 짙어지겠네요.
네,
네, 자유투 두 개가 모두 안 들어간다 할지라도 공격권을 또 가지고 갈 수 있고요. 아, 스코어센터는 계속 네, 한 끗이 모자랍니다.
맞습니다. 이동준, 어, 끝나, 끝나지 않았습니다.
네. 항상 이 매치 포인트 상황에서 던지는 자유투 성공률은 체감상 낮아요.
그렇죠. 이동준 두 번째 자유투는 성공시키면서 이십일 점 셧아웃 승리를 거두는 한솔 레미콘입니다.
네.
이십일 대 십팔 스코어센터를 상대로 승리를 가져갑니다. 스코어센터는 오늘 펼친 두 경기가 굉장히 아쉬울 수밖에 없겠습니다.
네, 경기 운영 측면에서 자, 확실히 좀 아쉬움이 있었는데 반대로 이제 유광식 선수가 쓰리 엑스 쓰리 코트에 적응했다는 부분.